삼일절 본 행사를 위해 시청을 찾았는데요. 로비에서 104주년 삼일절 기념으로 안중근 의사 순국 추모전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삼일절 행사 시작은 광명시립합창단의 누가 죄인인가의 공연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같이 들어보실까요? 1879년 9월 2일 황해도 해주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난 안중근은 태어날 때 등과 배에 7개의 점이 있어서 북두칠성에 감응한다는 뜻의 응칠이라고 아명을 지었다고 합니다. 신동이라는 말을 듣고 학문이 높았던 아버지와 다르게 안중근은 학문보다는 총을 메고 산에 올라 사냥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1894년 동학 농민운동이 일어나자 아버지 안태훈은 사병을 조직하고 당대 기득권자인 지주, 유생들과 함께 동학군에 맞서 싸웁니다. 안태훈은 동학 농민군과의 싸움에 승리하여 전리품으로 얻은 곡식 1000여 포대를 부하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그런데 그로 인해 도둑으로 몰려서 명동성당으로 피신해서 몇 달 머물면서 천주교에 입교하게 되고 가족과 함께 안중근도 세례를 받습니다. 당시 17, 18이던 안중근은 기골이 장대하고 위풍당당하며 정의감이 강했는데 여러 어려운 상황에서 기지와 의협심을 발휘하여 문제를 잘 해결해 나가는 청년이었습니다. 안중근이 말하는 자신의 평생의 특성으로 즐겨하던 것이 네 가지가 있었는데요.
첫째는 친구와 애를 맺는 것이요. 둘째는 술 마시고 춤추고 노래하는 것이요. 셋째는 총으로 사냥하는 것이요. 넷째는 날랜말을 타고 달리는 것이었다.
안중근은 서양 문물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며 대한을 문명세계로 이끌기 위해 천주교에 대학을 세울 것을 여러 번 건의합니다. 그러나 뮈텔 주교가 학문을 하면 천주교 믿는 일에 좋지 않다며 거절하여 학교 세울 계획이 무산되자 프랑스어 배우기를 중단합니다.
친구가 왜 외국어를 배우지 않는지 자꾸 물어서
일본말을 배우는 자는 일본의 종이 되고 영어를 배우는 자는 영국의 종이 된다. 내가 프랑스 말을 배우다가는 프랑스 종놈을 면치 못할 것이다. 그래서 그만둔 것이다. 우리 대한이 세계의 국력을 떨치게 된다면 세계 사람들이 우리말을 배울 것이니 그대는 조금도 걱정하지 말게.
라고 하니 물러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대에 이르러 외국에서 우리의 말과 한글을 배운다고 하니 시대를 관통한 안중근의 통찰을 확인하게 됩니다. 당시 안중근은 자신이 신문, 잡지와 각국 역사를 읽고 있어서 과거 일과 현재, 미래의 일들을 추측했다고 말합니다. 러일전쟁이 강화로 끝난 뒤 이토가 대한으로 건너와 정부를 위협하여 을사 오조약을 강제로 맺음으로 인해 삼천리 강산과 2천만 동포가 바늘방석에 앉은 것 같이 되었다고 그때 시대 상황을 자서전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군대가 해산되고 일어난 남대문 전투를 지켜본 안중근은 해외 활동을 결심하고 상하이에서 나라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하기 위해 여러 인물들을 찾아 나섭니다. 그러나 정치인 민영익은 만나주지 않았고 서상근에게서는 장사치로서 입에 풀칠만 하면 그만이니 다시 정치 이야기를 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듣고 비통해합니다. 그러다가 만난 르각신부로부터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첫째, 교육, 둘째, 사회 확충, 셋째, 민의의 단합, 넷째, 실력 양성을 국내에서라는 말에 감명을 받습니다. 그래서 국내로 들어와 그간 돌아가신 아버지의 빈소를 차리고 가족들과 지내며 술을 끊기로 맹세하고 조국이 독립하는 날까지로 기한을 정합니다. 르각 신부의 가르침을 실현하기 위해 삼흥학교, 돈의학교를 설립하는 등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정미 7조약, 군대 해산 등 나라가 더욱 어려워지자 다시 블라디보스토크로 건너가 활발하게 해외 활동을 펼칩니다. 1908년 8월 안중근의 동의부대는 창의부대와 함께 국내 진공작전을 전개하게 되는데 안중근이 일본군 포로를 풀어주자 그들이 돌아가서 대규모 추격전을 감행해와서 일본군에 참패합니다. 굶주리며 한 달 반을 도망쳐 피골이 상접한 상태로 연해주에 도착하자 동포들이 환영해주지만 자신의 이상주의적 판단으로 많은 동지들이 목숨을 잃게 되었다는 것에 안중근의 마음도 편치 않았습니다.
1909년 3월 5일 연해주 최재형의 집에서 동의 단지회를 결성하고 대한 독립회복과 동양평화 유지를 위해 목숨을 걸기로 맹세합니다.
우리들이 이제까지 아무 일도 이루지 못했으니 남의 비웃음을 면하기 어려울 것이오. 뿐만 아니라 강력한 조직이 없으면 어떤 일도 달성하기가 어려울 것인즉 오늘 우리들은 손가락을 끊어 맹서를 같이 하고 증거를 보인 다음 마음과 몸을 하나로 묶어 나라를 위해 몸을 바쳐 기어이 목적을 달성하도록 하는 것이 어떻소?
맹세의 표시는 왼손 약지로 태극기에 대한 독립 혈서를 쓰는 것이었죠. 어느 날 안중근은 마음이 울적하고 초조함을 진정하기 어려워 친구 몇 사람에게 블라디보스톡으로 가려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친구들이 언제 돌아오는지 묻게 되고 다시 안 돌아오겠소 라고 하자 모두 이상하게 생각했고 안중근도 순간적으로 한 대답이었지만 정말 다시 돌아가지 않게 됩니다. 블라디보스톡에 도착한 안중근은 이토가 회담을 위해 하얼빈에 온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어렵게 마련한 비용으로 안중근은 하얼빈으로 향합니다. 1909년 10월 26일 10걸음 거리의 이토와 그가 이토 아닐 경우를 대비해 주변에 있던 3명에게도 총을 겨눕니다. 그러자 러시아 장교가 다가와 안중근의 팔을 잡았고 코리아 후라! 이렇게 3번 외치고 안중근은 러시아 현병들에게 끌려갑니다. 안중근 의거는 대한의 독립의지를 세계 만방에 알리는 첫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1909년 10월 26일부터 다음해 3월 26일까지 5개월 동안 옥중투쟁을 하였는데 11월 1일 류순 감옥으로 이송되었습니다. 당시 하얼빈은 청나라 영토였고 치안은 러시아가 맡고 있었는데 한국인이 일본인을 살해한 사건이었습니다. 재판 관할권은 청나라 아니면 러시아이거나 한국인이기 때문에 한국의 재판권이 있음에도 일본 영토 밖에서 일어난 사건에 일본이 재판하는 것은 국제법상 재판을 할 수 없는 위법 상황이었습니다. 역설적으로 안중근은 안응칠 역사 자서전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과연 큰 죄인이다. 어질고 약한 대한제국 인민이 된 죄로다. 국제적으로 만행이 알려지는 것이 두려운 일본은 재판을 빠르게 진행하여 축소하려 합니다. 안중근은 법정에서 일본의 만행을 세계 만방에 알리는데 이토의 동양평화론은 군국주의 일본이 서구 열강의 위협에 노출된 중국과 한국을 지배해서 이루는 동양의 평화이기에 허구임을 밝히며 공적으로 저지른 15가지 죄를 토로합니다.
이토 히로부미를 살해한 이유를 밝히고 싶소. 그 이유는 바로 대한의 명성황후를 시해한 죄, 대한의 황제를 폭력으로 폐위시킨 죄, 을사늑약과 정미늑약을 강제로 체결케 한 죄, 또한 대한의 백성들을 대량 학살한 죄.
피고 안중근, 피고 안중근은 사형에 처한다.
1910년 2월 14일 사형이 구형됩니다. 사형이 확정되고 안중근은 자신의 일대기 안응칠 역사를 쓰고 이어서 동양평화론을 집필하지만 사형 집행으로 완성하지 못합니다. 안중근의 동양평화론은 이토와 다르게 한중일이 서로의 주권을 존중하고 단결해서 서구 열강의 침략에 공동 대응하자는 내용으로 유럽연합보다 앞선 근대 아시아 평화에 대한 구체적인 구상이었습니다. 1910년 3월 26일 오전 10시 4분 안응칠 큰 별이 졌습니다. 면회를 왔던 빌렘 신부에게 안중근은 하얼빈 공원 주변에 묻어두었다가 국권이 회복되면 고국 땅으로 옮겨달라고 했지만 일본은 비밀리에 어딘가에 매장했고 지금도 유해를 찾지 못해 효창공원 삼의사 묘에 비어있는 묘, 허묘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안중근 의사 거사 후 국내에서 친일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고종, 순종은 통감부에 가서 조문하고 이토에게 문충공이라는 시호까지 내립니다. 또한 국내 친일파들이 동아 찬영회를 조직하고 이토의 동상 건립운동을 추진하는가 하면 일진회 회원들이 국민사죄단 발기인회를 개최하고 한일 병합을 촉구하는 성명서를 일진회에서 발표하는데요. 그 성명서 내용을 보면 나라의 독립은 당연하고 노예가 되는 것은 수치스러우나 조선이 못나서 일본의 도움을 받아야만 살 수 있고 만약 이번 기회를 이용하지 않으면 하늘의 신이 죄를 줄 것이라고 적고 있습니다. 한국 내 그리고 일본에 잔재한 일본 군국주의는 절대 이 땅에 뿌리내리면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작금의 정치 상황을 보며 우려스러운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러한 시대의 안중근의 기개와 뜨겁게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본받기 위해 안응칠 역사 일독을 권합니다. 책이나 무료 이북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삼일절 행사가 끝나고 마침 지나던 박승원 광명시장과 인터뷰를 할 수 있었습니다.
누가 죄인인가?
네.
이토 히로부미 내가 죄인임을 알리노라. 광명시장 박승원.
시장님 쓰셨구나.
예.
네네네.
역사에 대한 해석을 하는 사람들이 각기 다르죠.
네.
각기 다른 해석을 하는 경우는 경험이 다르거나 듣는 이야기들이 다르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토 히로부미 내가 죄인이야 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얘기하고, 다른 경험과 다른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에게 더 많은 이야기를 하고 또 함께 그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경험만이 옳다라고 주장하는 것, 그것이 어쩌면 아직까지 냉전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또 하나의 이념 논쟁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가장 어려운 것이 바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본 이토 히로부미는 바로 우리의 적입니다. 그러나 지금 시대 우리가 살고 있는 데 있어서 국제적 관계, 일본과 미국과 중국과 러시아의 관계를 정확하게 알고 이해하고 우리가 나아갈 길을 잘 찾아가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이런 이야기를 진지하게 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 화이팅!